저희가 이제 이 천막이 몇 차례 침탈을 당하고 또 치고 또 치고, 근데 이제 마지막 천막은 이제 아예 못 치고 마지막에 이렇게 비닐로 이렇게 했었는데 그 비닐까지 걷으면서 이제 다시는 그걸 못하게 <laughs> 하기 위해서 24시간 이렇게 지키고 있고, 저희가 이제 저기 지키는 사람들마다 약간 성향이 좀 다른데 큰 우산 하나만 펴도 쫓아와서 뭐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그냥 조금 우산 정도는 봐주는 사람도 있고.
농성은 아시겠지만 되게 지루해요. 그러니까 긴박감이 없어요. 물론 워낙 여기 회사 사측이 초반 1년 동안은 난리를 쳐가지고 맨날 회사 애들하고 싸우고 붙고 멱살잡이하고 이러면서 뭐 긴박감도 있고, 또는 이 경찰과 구청이 와서 철거하고 시비 걸고 이러면서 긴박감이 가끔은 있는데 보통은 진짜 일상적인 거예요. 되게 지루해요. 그래서 이 지루한 시간을 어떻게 보낼까 뭐 이런 것도 되게 고통스러울 때가 있어요. 나 이 시간을.
투쟁이 길어지면서 자꾸 이제 간부들도 생계 때문에 떨어져 나가고 조합원들도 계속 막 여지까지 결합하고 이제 일반 조합원들도 그런 조합원들이 정말 이제 지쳐서 농성장에 오는 게 본인들도 힘들고 그리고 자기네들이 못 오니까 간부들한테 미안해서 전화를 안 받고, 예, 그런 그러니까 주위에 있는 동지들 간에 이렇게 생기게 되는 그런 간극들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대한민국 노조의 재능교육 분쇄투쟁 승리 결의대회를 동지들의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답없는 투쟁, 어떻게 할 거냐, 이러한 말들이 안팎으로 들려옵니다. 또 안에서는 투쟁 결합했던 동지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투쟁 현장에서 멀어져 가기도 합니다. 그 세월을 지나서 노동조합이 또 빼대는 카드 중에 하나가 불매 카드입니다. 여러 사업장에서 진행들을 했습니다. 하지만 학습지, 우리 특수고용직 노동자들이 불매를 선택하는 것은 일반 제조업이나 다른 여타 사업장과는 좀 다른 면이 있습니다. 학습지교사들 불매 선언하면 바로 내 회원이 줄어드는 것이고 내 월급이 바로 직접적으로 삭감이 됩니다. 스스로 월급을 삭감당하겠다는 투쟁입니다. 이제 더 이상 학습지교사들이, 재능선생님들이 그런 노예 같은 삶에서 허덕이지 않도록 우리 투쟁했습니다. 10년을 싸웠습니다.